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현대기아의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디젤 엔진이 부활한다고 합니다. 삼 분기에 출시를 해서 적용되는 차종을 예상해보자면 아반떼 풀체인지, 투싼 풀체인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좀 의아한 거는 봉고, 포터, 뭐 스타리아 이런 승합 차종에 대한 디젤은 이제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년에 원하시는 봉고나 포터, 스타리아 이런 차량들의 디젤이 들어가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이제 대형 차량 그랜저나 싼타페에 들어가는 건 너무 좋은 일이고, 하지만 아 사실 저는 봉고나 포터에 이제 디젤이 들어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산이 많기도 하고 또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도 많으셔서 예, 토크도 좋고 연비도 좋은 봉고나 포터 아니면 스타리아에 디젤차가 진짜 잘 어울리는데, 아쉽게도 이번에 디젤 엔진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게 유로 세븐이라고 환경 인증이 엄청나게 높았는데 유로 식스처럼 완화돼가지고 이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가 대중들한테는 익숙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실 디젤 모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되게 많고, 그리고 친환경 친환경 하는데 이제 사실 기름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기업 경영으로도 이제 디젤 차량 인기가 많으니까 이렇게 다시 부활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분기에 출시된다고 하잖아요. 삼 분기에 출시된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빠른 건데, 이거는 현대자동차에서 미리 다 준비를 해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황이 되니까 바로 오픈을 한 거고, 제가 예상했던 거는 아반떼, 투싼, 그랜저, 싼타페 넷 중에서 뭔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건 아직 정확한 정보는 나온 게 없다 보니까 정확한 정보가 나오면은 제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가장 관심이 많을 것 같은 봉고, 그리고 포터, 스타리아 이런 차량들의 디젤이 들어가는지는 제가 또 계속 확인하고 있다가 정보 나오면 업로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제가 봉고, 포터 이런 차량들의 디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아무래도 지금 엘피지, 뭐 전기차 뭐 이런 차량들이 많이 신차로 나가고 있는데, 사실은 엘피지 싸다고 하지만 출력이나 이런 면에서 너무 아쉽기도 하고, 전기차는 거리도 되게 짧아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다른 형태의 봉고나 포터를 쓰는 거라서 디젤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보가 나오면 바로 업로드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디젤 하면은 디젤 하이브리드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 제가 볼 때는 디젤 하이브리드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옛날에 디젤을 잘 만드는 푸조에서 디젤 하이브리드를 내긴 했었는데, 사실 현대기아가 디젤 하이브리드를 양산할까에 대해서 생각해보자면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디젤 하이브리드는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디젤은 엔진이 이제 뜨거워야 효율이 높고 그리고 매연 저감 장치가 작동을 하거든요. 하이브리드를 넣게 되면 아예 반대 성질이기 때문에 효율도 안 나오고 그 디피에프 그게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 그래서 디젤 하이브리드는 제가 볼 때는 양산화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포터나 봉고용 하이브리드도 카이스트에서 막 제작도 완료되고 테스트도 됐다고 하는데, 이게 정부에서 허가가 좀 안 나고 있다고 하죠. 하루빨리 저 화물차용 하이브리드도 정부에서 인증을 받고 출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포터와 봉고 엘피지가 안 좋은 게 시골이나 농어촌 지역에는 엘피지 충전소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또 불편하다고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소식이 나오면은 바로 업로드를 한번 해볼 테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국산차 정보, 국산차 할인이나 그런 구매에 유익한 정보들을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